안녕하세요. 경계 분쟁과 경계 확정을 판례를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계의 범위와 경계 침범죄 요건을 보면 형법 제삼백칠십 조에서 말하는 경계는 반드시 법률상의 정당한 경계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해관계인들의 명시적 또는 묵시적 합의에 의해서 정하여진 것이면 이는 이 법조에서 말하는 경계라고 할 것이다 라고 했고요. 경계 침범죄는 단순히 계표를 손괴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계표를 손괴, 이동 또는 제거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토지의 경계를 인식 불능하게 함으로써 비로소 성립되며 동죄에 대하여는 미수죄에 관한 규정이 없으므로 계표의 손괴 등의 행위가 있더라도 토지 경계의 인식 불능의 결과가 발생하지 않는 한 본죄가 성립될 수 없다 라고 했습니다. 경계 분쟁에 대한 판례를 보겠습니다. 원고주택 건축 중에 원고주택 담장이 경계를 침범한 취지로 피고가 진정을 하였고 피고가 고의 또는 과실로 허위의 진정 등을 하였음을 전제로 하는 손해배상 청구를 한 사건으로 원심은 피고가 당시 원고주택의 담장이 실제로는 경계를 침범하지 않은 사실을 알면서도 혹은 알 수 있었음에도 허위로 진정을 하였음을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다고 판단을 하였고, 원고가 이미 지출하였다고 주장하는 원래 담장 철거 비용, 현재 담장 건축 비용, 원고가 앞으로 지출을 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현재 담장 철거 비용, 원고가 피고를 상대로 제기했던 토지 경계 확인의 소, 진정, 고소, 헌법소원 심판 청구 등과 관련하여 지출하였다고 주장하는 갖가지 비용들 및 위자료 등 손해배상의 지급을 구하는 청구는 모두 위 진정 등이 피고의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한 불법 행위가 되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들이어서 원심이 원고의 그 각 청구를 기각하였음은 정당하다라고 했고요. 원고가 단독으로 원고 토지상에 담장을 설치했으면 피고가 반사적인 이득을 얻는다 하여도 피고가 부당이득을 하고 있다고 볼 수는 없다라고 했고요. 원고가 주택 건축 중에 원고주택 담장이 경계를 침범한 취지로 피고가 시청 등에 진정을 해서 피고에게 지급한 금 삼백만 원은 피고 측의 강력한 주장에 의하여 생긴 것으로서 원고로서는 그와 같은 착오가 없었더라면 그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중요한 부분의 착오여서 반환해야 한다라고 했고요.
원고는 조선 전업으로부터 환지전 토지인 오필지 토지를 매수했고 피고 소유 토지의 외곽 경계 부분 지상에 담장 및 대문을 설치해서 공장 건물 마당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토지를 매수한 매수인이 인접 토지와의 경계선을 정확하게 확인해 보지 않아서 착오로 인접 토지의 일부를 그가 매수한 토지에 속하는 것으로 믿고서 점유하고 있다면 그 점유는 소유 의사에 기한 것으로 보이나, 일반적으로 자신 소유 대지상에 서로 건물을 건축하고자 하는 사람은 도면 등에 의해서 미리 확인을 하는 것이 보통이므로 건축주는 자신의 건물이 인접 토지를 침범하여 건축된다는 사실을 건축 당시에 알고 있었다고 보는 것이 상당하다고 할 것이고, 따라서 그 침범으로 인한 인접 토지의 점유는 소유 의사가 있는 점유라고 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그러나 이 사건에서는 원고가 공장 건물 신축 시 측량을 하였으나 침범 면적이 시공상의 착오 정도로 소유 의사가 없는 점유라고 볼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피고는 원고에게 토지와 건물을 매도하였는데 경계가 잘못 쌓여진 옹벽으로 인해서 토지 및 건물의 각 일부가 이웃 토지에 속하고 있었고요. 이웃 토지의 소유자들이 원고를 상대로 그와 같은 자신의 소유권을 침범하는 건물 부분의 철거, 토지 부분의 인도 및 차임상당 부당이득의 반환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하였고, 이 소송이 진행되던 중 원고는 위 건물 부분을 철거하고 점유 토지를 인도하였고, 그 후 차임상당 부당이득 반환 청구 부분에 관해서는 원고 패소 판결이 선고 확정되고 나서 원고는 피고의 채무 불이행이나 불법행위, 그렇지 않으면 하자담보 책임을 들어 피고가 타인의 토지를 침범하고 있는 토지 및 건물을 매도함으로써 원고가 입은 손해의 배상을 구하였고요. 하자담보 관련 민법을 보면 제오백칠십이 조에 권리의 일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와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권리의 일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에 적용이 되고, 제한 물권이 있는 경우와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용익 하자에 적용이 되고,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은 물질적 하자에 적용이 돼서 이 사건의 판결은 원고 청구의 채무 불이행이나 불법행위는 원심에서 사실을 알 수 없었다는 이유로 배척을 했고, 하자담보 책임은 토지 매수인인 원고에게 목적 토지가 지적도상의 그것과 정확히 일치하는지 여부를 미리 확인할 주의 의무가 있다고 할 수 없으므로 원고에게 그 하자를 알지 못한 데 대해서 과실이 없다고 해서 피고가 원고에 대해서 민법 제오백팔십 조의 하자담보 책임을 진다고 판단했는데, 대법원은 제오백팔십 조는 매매 목적물의 물질적 성상에 흠이 있는 경우에 관한 것으로서 이 사건에서와 같이 매매 목적물의 권리 상태에 흠이 있는 경우에 쉽사리 적용될 수 없다라고 했고, 한편 제오백칠십오 조는 용익의 편의에 관한 권리가 없는 경우로서 건물의 존립을 위한 권리가 없는 경우에 유추 적용할 것이 못된다고 했고, 대법원 판단은 대지의 일부가 타인 토지에 속하거나 건물의 일부가 타인에게 속하는 경우에는 민법 제오백칠십이 조 적용으로 감액, 계약 해제, 손해배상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건물의 일부가 타인 토지 위에 건립된 경우에는 매매 목적물인 건물의 일부가 그 피침범 토지 소유자의 권리 행사로 이를 철거해야 하는 등 그 존립을 유지할 수 없다고 하면 이는 매도인에게 그 건물 부분의 존립 자체에 관한 권리가 흠결된 것으로서 종국적으로는 매매 목적물을 취득하지 못하게 되는 위험 요소가 당해 매매 계약에 내재하고 있다는 흠이 있어 대지의 일부가 타인 토지에 속하거나 건물의 일부가 타인에게 속하는 경우에 준해서 처리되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남해 파라다이스는 콘도 전 소유자이고 원고는 경매에서 지분 대부분을 매수하였고 사건 토지는 남해 파라다이스 도로 및 주차장으로 사용되었었는데 남해 파라다이스 이사가 아들인 피고에게 소유권을 이전하고 피고는 원고가 사건 콘도를 매수한 이후부터 콘도와 사건 토지의 경계 위에 블록으로 화단을 설치하고 그 위에 쇠파이프 등으로 철제 구조물을 설치한 사건으로, 원심은 이 사건 토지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도로에서 콘도로 진입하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는 점, 주차할 공간이 충분한 점, 원고가 콘도를 경매로 취득할 당시 이 사건 토지가 경매 목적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므로 보이는 점, 이 사건 구조물의 높이를 절반가량 줄여서 콘도의 미관 훼손 정도가 그리 크지 않은 점, 피고로서는 이 사건 토지의 경계를 명확히 하고 타인의 무단 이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사건 구조물을 설치한 것으로 볼 여지도 있는 점 등을 들어 피고 이 사건 구조물 설치 행위가 권리 남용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대법원은 블록으로 쌓은 구조물만으로도 경계 구분이 충분하여 구조물의 추가 설치로 피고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은 없고, 원고가 콘도를 낙찰받은 이후에도 피고 측과 여러 번의 법률 분쟁이 계속되었으며 원고가 공시지가의 수배 가격에 이 사건 토지를 매도할 것을 제의했으나 피고는 이에 응하지 않고 있는 사실 등으로 피고가 이 사건 구조물을 설치한 행위는 콘도는 주변 경관이 수려한 한려해상 국립공원 지역에 있는 숙박시설이고 이 사건 토지는 길쭉한 형태의 토지로서 사실상 다른 용도로는 사용 수익이 곤란하다고 여겨지고 블록 구조만으로도 경계 구분에 충분하여 이 철제 구조물의 추가 설치로 피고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없는 사실로 외형상으로는 정당한 권리 행사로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사건 토지가 자기 소유임을 기화로 원고 소유인 이 사건 토지의 사용 수익을 방해하고 나아가 원고에게 고통이나 손해를 줄 목적으로 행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고 할 것이므로 피고 이 사건 구조물 설치 행위는 정당한 권리 행사의 한계를 벗어난 것으로서 권리 남용에 해당한다고 볼 여지가 충분하다라고 했습니다. 판례문에서 새로운 담장의 설치 의무는 경계표나 담장이 없는 경우에는 공동비용으로 경계표나 담장을 설치하는 데 협력할 것을 요구할 수 있고 인접토지 소유자는 그에 협력할 의무가 있고 경계표나 담장이 있는 경우에는 기존 담장 등을 어느 쪽도 일방적으로 처분할 권한이 없는 경우에는 한쪽 토지주가 인접토지 소유자의 동의 없이 기존 담장 등을 제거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고 한쪽 토지주의 의사만으로 새로운 경계표나 담장 등을 설치하도록 강제할 수는 없고요. 기존 담장 등을 한쪽 토지주가 일방적으로 처분할 권한이 있는 경우에는 한쪽 토지주가 기존의 담장 등을 제거할 의사를 나타내면 한쪽 토지주는 인접 토지주에게 새로운 담장 등의 설치에 협력할 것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경계침범 담장 철거 의무는 담장 철거 책임 판례는 찾지 못했지만 민법 제이백십삼 조의 소유물 반환 청구권과 이백십사 조의 소유물 방해 배제 청구권을 적용하면 경계 침범자는 토지 인도 혹은 방해 제거를 해야 되므로 설치자에게 철거 의무가 있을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경계 확정의 소란, 인접한 토지의 경계가 사실상 불분명하여 다툼이 있는 경우에 재판에 의해서 그 경계를 확정해 줄 것을 구하는 소송이고요. 판례를 보면 원고 소유 토지와 피고 소유 토지는 서로 인접하여 있으나 담장 등 경계를 나타내주는 시설물이 없이 통행로로만 사용되고 있어서 그 경계가 불분명해서 원고와 피고는 각자 측량설계사무소 또는 대한지적공사에 경계 측량을 의뢰해 보기도 했으나 그 결과가 상이하게 나타나는 등 그 경계 확정 문제로 여러 차례 분쟁이 있어서 원고는 피고를 상대로 토지 경계의 확정의 소를 제기하였고, 판결은 토지 경계의 확정의 소는 인접한 토지의 경계가 사실상 불분명해서 다툼이 있는 경우에 재판에 의해서 그 경계를 확정해 줄 것을 구하는 소송으로 토지 소유권의 범위의 확인을 목적으로 하는 소와는 달리 인접한 토지의 경계가 불분명해서 그 소유자들 사이에 다툼이 있다는 것만으로 권리 보호의 필요가 인정이 되고 당사자 쌍방이 주장하는 경계선에 귀속되지 않고 스스로 진실하다고 인정하는 바에 따라 경계를 확정하여야 하는 것으로서 관계 증거를 보면 원심이 감정인의 감정 결과 등에 의해서 경계를 확정한 것은 정당하다라고 했고요. 원고 토지와 그 주위의 피고들 소유 토지는 대지 이천사백사십구 평에서 한꺼번에 분할되어 나온 이십오 필지 토지 중의 일부인데, 분할 당시 측량을 하였던 측량기사가 각 점유자들의 점유 현황대로 토지를 측량해서 그 측량 결과를 지적도에 표시함에 있어서 오차를 수정하는 마무리 작업을 생략하는 오류를 범해서 지적도상의 경계가 진실한 경계와 다르게 작성이 되었고, 지적도 작성 이후 현재까지 원 피고들의 점유 면적과 위치가 지적도 작성 전과 다름없이 그대로 계속 유지되어 온 사실로 이 사건 토지의 경계는 지적도의 경계에 의하지 않고 실제의 경계에 의해서 확정하여야 한다는 원심의 판단은 정당하다라고 했고, 이 사건 소제기 당시 원피고 사이에 토지 경계를 둘러싸고 분쟁이 있어서 토지 경계 확정의 소가 제기되면 소송 도중에 당사자 쌍방이 경계에 관해서 합의를 도출했다 하더라도 원고가 그 소를 취하지 않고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경계를 확정할 의사를 유지하고 있는 한 법원은 그 합의에 구속되지 않고 진실한 경계를 확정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조선 총독부가 천구백이십 년 발행한 조선의 토지제도 및 지세제도 조사 보고서에 의하면 사정의 대상이 되는 경계는 타인의 소유주와의 관계를 결정하는 선으로서 동일 지주 일필지와 일필지의 한계를 표시하는 지역선은 사정 대상이 아니라고 하고 있으므로 임야도상의 일필지의 경계로 표시되어 있다 하더라도 사정 당시 인접한 토지 소유자가 모두 동일하다면 그 경계는 사정에 의해서 확정된 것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해서 비과세지가 과세지로 된 토지를 토지 소유자의 신고 또는 국가의 조사에 따라 토지 대장과 지적도에 등록하는 경우에 새로이 토지 현황을 측량하도록 정하고 있는 점 등을 종합해서 현재의 지적도상의 경계에 의하여 이 사건 임야의 경계를 확정함이 상당하다고 판단한 것은 정당하다라고 했습니다. 분할 전 원고 토지 및 인근 토지들에 대한 지적 오류 정정 신청에 따라 천구백칠십육 년경 기지점 측량 방식으로 측량이 이루어지고 지적도가 정리되었고, 지적도를 작성함에 있어서 그 지적도상의 경계를 실지에 복원하기 위해서는 정정 당시 어떤 측량 방법을 사용했는지를 알아내어 그와 동일한 방법에 따라 경계 복원 측량을 해야 되는데, 천구백칠십육 년경 실시된 측량 방법은 기지점 측량 방식으로 추정된다고 보아 이에 따른 경계복원 측량의 성과를 채택하여 원고 토지와 피고들 소유 토지들의 경계를 확정한 것은 정당하다라고 했고요. 원고가 주장하는 경계선은 적색선인데 피고 세종특별자치시가 새로 지적도를 만들면서 청색선을 경계선으로 삼았는데, 토지 경계 확정소가 제기되면 법원은 당사자 쌍방이 주장하는 경계선에 구속되지 않고 어떠한 형식으로든 스스로 진실하다고 인정되는 바에 따라 경계를 확정해야 되는데, 원심은 파란색인 지적도 경계선이 진실한 경계선으로 보아 각하를 했고, 대법원은 쌍방이 주장하는 경계선에 구속되지 않고 스스로 진실하다고 인정되는 바에 따라 그 경계를 확정해야 한다라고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부산고등법원에 환송했습니다.